라틴어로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이며 가수 김연자가 부른 노래 제목이기도 한 이 단어는 무엇인가요? 아모르파티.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역사적인 공원입니다. 원래 이름은 파고다 공원으로 독립선언서가 낭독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공원은 어디인가요? 탑골공원. 세계에서 가장 큰 커피 생산국은 어디인가요? 브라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마라톤 대회는 무엇인가요? 보스턴 마라톤. 스페인어로 짧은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는 축구 경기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최근에는 사람들 사이에 잘 맞아 빠르게 주고받는 대화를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티키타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라는 속담에서 십리는 몇 킬로미터인가요? 사 킬로미터. 영국의 첫 여성 총리로 유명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마거릿 대처. 축구 경기에서 한 팀이 한 경기에서 몇 명의 교체 선수를 사용할 수 있나요? 다섯 명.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위치한 초고층 빌딩으로 현재 세계 최고의 높이를 자랑하는 건축물은 무엇인가요? 부르즈 할리파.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교육자이자 성리학자인 세종대왕의 생일에서 유래된 날은 언제인가요? 스승의 날. 백 원짜리 동전의 앞면에는 어떤 인물의 초상화가 새겨져 있나요? 이순신 장군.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는 유명한 명언을 남긴 철학자는 누구인가요?
블레즈 파스칼. 다음은 속담 관련 퀴즈입니다. 빈칸을 채우세요. 새우등. 끼리끼리 서로 어울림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유유상종. 이것은 원래 식물의 씨앗에서 나오는 어린 줄기나 가지를 의미합니다. 어떤 일이나 사람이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낌새나 징조를 뜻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싹수. 남아메리카 대륙의 남쪽 끝에 위치한 섬으로 세상의 끝이라 불리는 곳은 어디인가요? 파타고니아. 전쟁과 평화를 주제로 한 장편 소설 전쟁과 평화의 작가는 누구인가요? 레프 톨스토이. 축구 경기에서 페널티킥의 거리는 몇 미터인가요? 십일 미터. 오징어 한 축은 몇 마리인가요? 스무 마리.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무엇인가요? 태양.